오늘 말씀 제목은 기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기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다니엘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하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아멘. 신들의 모양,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천군천사의 활동, 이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출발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나를 보고 환경을 보고 손가락으로 셀리면 불신앙밖에 안 들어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뭐든지. 머리를 쓰고 환경을 보고 내 형편을 보고 따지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불신앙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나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가로부터 출발하는 게 기도거든요. 저는 우주를 왜 만드셨나고 할 때 뭐 우주여행이라든지 항성과 행성 연구하라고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고 준 것 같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주에 가득하기 때문에 저 우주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저는 볼 때마다 불신앙이 사라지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면 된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된다. 아무리 불가능해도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아무리 사면초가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정말 아무것도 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 위에 주밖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도 주 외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하나님 외에는 없는 겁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기도의 습관, 기도의 체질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다니엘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친구와 신앙을 같이 공유했습니다. 다니엘 일 장에 보면 바벨론 왕의 음식을 같이 거부했습니다. 신앙을 같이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물과 채소만 먹었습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않겠다입니다. 순수한 신앙을 지켰고 하나님이 또 응답하시고 더 건강하게 되었고 요직에 발탁되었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신앙을 보여준 것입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을 보시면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 말씀은 다니엘의 기도 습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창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감사하며 기도했죠. 기도하면 죽는 상황인데도 기도의 습관이 지켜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다니엘 세 친구 뭐라고 했습니까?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다. 혹시 죽어도 괜찮다. 이거잖아요. 다니엘은 또 뭡니까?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줄을 알고도 같은 신앙이죠. 다니엘과 거의 비슷한 기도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다니엘 세 친구는. 또한 이 세 친구들은 다니엘과 함께 서로 친구이면서 동료이기 때문에 서로의 영, 서로 간의 신앙생활에 영향을 주고받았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의 기도 습관이 세 친구들의 기도 습관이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그리고 위기 속에서 신앙적 결단을 할 때 서로서로 격려한 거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신앙 지키자. 하나님을 배신하지 말자. 목숨 바치자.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잖아요, 상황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바벨론이라는 왕궁에서 얼마나 바빴겠습니까? 얼마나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나 고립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도의 습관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아마 세 친구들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 것입니다. 새벽이 되기 전에 새벽녘에 자기 방에 들어가서 창을 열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풀무불 앞에서 생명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당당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힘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순교자들은 다 그랬습니다. 요한 사도의 제자 폴리캅, 화형당하는 순간에도 이처럼 의미 있고 중요한 시대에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했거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주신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낮 시간 동안에는 바벨론의 바쁜 일상, 일상생활 속에서도 아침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힘이 있었고, 기도의 습관을 통해서 늘 하나님만 바라보는 영적 상태가 있었고, 그러니까 기도 속에서 보니까 보는 게 다르고, 기도 속에서 들으니까 듣는 게 다르고, 기도 속에서 생각하니까 판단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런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밤에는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면서 깊은 치유를 체험하게 되거든요. 여러분도 아침, 점심, 밤 세 가지 집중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일 분을 해도 일정한 반복을 하면 체질이 돼요. 그게 인간이고 우리의, 우리의 구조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반드시 시간을 초월해서 보좌에 연결이 됩니다. 기도를 하면 아무리 답답한 현실의 속박도 벗어나서 영원 세계로 초월됩니다. 기도하면 모든 시간의 제약을 초월하게 됩니다. 그게 기도의 능력이에요. 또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는데 성도들이 기도하니까 시간, 공간 초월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간수들이 안에도 지키고 밖에도 지키고 관문마다 지켰는데 전혀 몰랐어요. 그냥 몸만 통과해버린 거죠. 빛처럼 통과해버린 거죠. 그래서 꿈인지 생신지 몰랐다 그러잖아요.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하늘에서도 주가 있고 땅에서도 주가 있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치라도 거기 계시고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에 거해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한다. 하나님은 온 우주에 충만하시기 때문에 그 주님을 만납니다. 기도할 때 공간 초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기도 속에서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 발견이 중요하죠. 문제 왜 옵니까? 갈등 왜 옵니까? 위기 왜 옵니까? 그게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 찾기 힘든 줄 알고 기도 제목을 그렇게 주시는 겁니다. 거기서 구체적인 정확한 기도 제목을 잡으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체험하게 되죠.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아셨구나. 하나님은 충분히 능력 있는 분이구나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도 응답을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말씀을 통해도 알려주시지만 기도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진짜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구체적인 기도를, 기도 제목을 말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나이다. 거기서부터 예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거죠.
물이 포도주 되기까지는 수십 년 걸릴 수도 있는데 바로 나왔습니다. 시간과 공간이 생략돼 버릴 정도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여러분, 오늘 이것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발전소입니다. 다니엘 세 친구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풀무불 속에서 생명 구걸하지 않도록 굳건해지도록 서로 격려한 것이죠. 그리고 개인적인 내 사심을 위한 기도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공동체적인 기도, 기도 발전소로 나아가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세 명이 불, 불, 불에 들어가기 전에, 풀무불 들어가기 전에 손잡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죽어도 괜찮습니다 이랬을 거예요. 불이 나를 살라도 괜찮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죽으면 죽겠습니다 이랬잖아요. 그게 기도의 발전소예요. 여러분이 서로를 위해서 그런 기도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구약이나 신약이나 변함없는 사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나님이 구약 성도나 신약 성도나 똑같습니다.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풀무불 속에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 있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특별 새벽 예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날은 기도와 치유, 둘째 날은 인턴십과 미래, 셋째 날은 예배와 하나님 주시는 힘. 그거 이루는 방법이 뭡니까? 그게 기도 습관이에요. 삶 집중입니다. 기관마다 교회마다 기도의 발전소로 모이는 겁니다. 그래야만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전히 영혼의 피, 기도 완전히 흐르는 교회가 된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이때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이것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다니엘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쇠를 녹이는 온도 곱하기 칠, 약 천 도라고 하는데 곱하기 칠 하니까 칠천 도. 이거 보통 온도 아닙니다. 들어가자마자 몇 초 만에 녹아버립니다. 산화됩니다.
이 간수가 다니엘 세 친구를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간접적으로 불에 타서 죽을 만큼 아주 뜨거운 온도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주의 천사가 그 풀무불 속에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기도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니엘 삼 장 이십칠 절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불의, 불이라는 원소의 대표적인 속성이 뭡니까? 태우는 겁니다. 손상시키는 겁니다. 그 속성이 힘을 발휘하지 못했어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잖아요. 몸을 해하지 못했습니다. 머리털을 그을리지 못했습니다. 옷빛도 변하지 않았고 불탄 냄새도 없었습니다. 풀무불이 소용이 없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 앞에. 풀무불이 하나님의 능력 앞에 그 어떤 속성도 발휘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완전하고 완벽합니다. 기도의 습관, 기도의 발전소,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나는 통로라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답답해져요. 아무리 내 자신을 봐도 답이 없어요. 뭐 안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내 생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모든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에 믿음의 커트라인이 사라집니다. 선이 없어져요. 하나님이면 되는 겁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면 뭐든지 가능한 겁니다. 억지로 용기를 가져라가 아니라 그 하나님으로부터 출발된 기도의 힘을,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보좌의 배경이 뭡니까? 하나님이 기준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 이 믿음 속에 이십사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항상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그게 기도에, 기도하는 자가 맛볼 수 있는 하늘의 평안함이거든요. 다니엘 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결국 오늘의 사건을 정리하면 뭡니까? 기도 속에서 보좌의 배경이 임한다. 기도 속에서 시공간 초월의 응답이 임한다. 기도 속에서 세계 살릴 빛의 역사가 임한다.
그래서 사자의 입도 막, 막, 막아질 수도 있는 것이고, 불의 세력도 막아질 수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지팡이를 든 모세 앞에 홍해도 갈라지는 것이고, 그 언약궤가 지나가는 자리에 요단도 끊어지는 것이고, 여리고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래서 이것이 기도의 습관, 기도의 지지, 체질, 기도 발전소의 힘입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고 기도가 체질이 되고 기도 발전소가 돌아가면 보좌의 배경, 시공간 초월, 세상 살릴 빛의 역사가 임하게 되죠. 묘하게 이 본문 안에 들어있어요. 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시공간 초월이 임하고, 다니엘의 하나님을 모독한 자는 쪼갤지어다 할 만큼 강력한 막강한 하늘의 능력과 복음 증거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이제 우리 교회는 하반기 때 다른 전도가 아니고 여러분 주변에 태신자들, 새신자들, 아는 사람들, 그 명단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새신자 정착률도 그래야만 높아지죠. 그래야 말씀 양육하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일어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으로 파고들어도 세계복음화 가능합니다. 진짜로. 이런 쉬운 전도를 놓치고 어디 뭐 밖에 나가서 뭘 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축복이 여러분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목표 설정입니다. 한 시간 하겠다, 두 시간 하겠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삼십 분을 집중하겠다, 십 분을 집중하겠다, 안 그러면 삼 분이라도 하나님을 진심으로 바라보겠다. 이 실행 가능한 목표를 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그것도 안 되면 움직이면서 하겠다. 실제로 움직이면서 기도하다가 응답받아서 제대로 기도하는 분 있거든요. 영국 사람인데 제이 랭크라고 영화 감독인데 하도 실패해서 기도도 안 돼서 강단 말씀 생각하면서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만 했어요. 기도의 계단이라고. 하나님이 응답 주시니까 본격적으로 기도해서 문화 살리는 증인이 됐거든요. 응답 받으면 그때부터 달라집니다. 하지 말라고 해도 되어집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목표가 뭡니까? 이십사 기도. 자, 기도 속에서 판단하고, 기도 속에서 듣고, 기도 속에서 보고, 기도 속에서 말하는 것이죠. 이십사 기도. 이렇게 되면 반드시 밤기도는 너무 쉬워져요. 밤기도는 노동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평안하고 행복하게 주님 바라보면서 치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치유.
왜 기도가 되어집니까? 그것이 습관의 힘이죠. 반복이 열쇠입니다. 일정한 반복을 지속하면 기도 체질이 됩니다. 여러분, 현장 전도 계속 나가면 전도 체질이 됩니다. 예배 시간에 조금만 기도해도 예배 체질이 됩니다. 너무나도 쉬워요. 우리 인간은요, 몇 번만 반복하면 리듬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 속에 흘러 들어가고 여러분은 이십사 응답의 증인 제자가 되어질 것입니다. 이 축복 누리시고 참된 응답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